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 장입니다. 역대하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일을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거주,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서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에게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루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이만 밧과 기름 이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한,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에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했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라. 그 중에 칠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팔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란 제목입니다. 이 역대하를 기록한 저자는 일 장에서 솔로몬의 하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이제 예배하는 장면, 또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심히 창대한 복을 누릴 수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솔로몬의 반응은 온 회중을 이끌고 하나님께 나아가 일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과 온 회중이 드린 번제를 받으시고 응답하셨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을 구했을 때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축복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죠. 자, 이 장에서는 이제 솔로몬이 그 받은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구체적으로 준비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일 장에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렇게 지혜와 지식뿐만 아니라 부와 영광과 재물까지 다 이 주신 이유가 바로 솔로몬으로 하여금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푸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역대 저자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성전을 건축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성전 건축이 중요한 이유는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함께 사시면서 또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어, 일을 베푸시기 위해 이스라엘 가운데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축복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계시기를, 함께 살아주시기를, 또 이스라엘 백성은 언제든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상하는 포로 생활에 돌아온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쓰여진 것이었습니다. 성전은 이제 스룹바벨 성전은 아주 작게 지어졌고, 그러나 이 굉장히 폐허가 되어 있는 유다와 예루살렘을 이 바라보면서 이들이 이 돌아온 자들이 이 어떻게 믿음을 지킬 것인가 이 고민하고 있을 때 이 역대 상하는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음을 이 역대 상하를 통해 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살았던 그 당시는 굉장히 척박한 땅에서, 척박한 환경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이 붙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밖에 없었고 그것만을 기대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시대를 초월해서 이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살아야만 하는 그런 하나님 백성의 삶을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건축하고 또 자기 왕위를 위해 궁궐을 건축하기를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어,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즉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하나님이 신명기 십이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이제 찾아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 택하신 곳으로, 택하신 곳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바로 이 솔로몬이 계획하고 있는 이 성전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로 심히 창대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랬더니 솔로몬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한 하나님의 응답하시자 하나님, 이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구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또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은 이 솔로몬이 이스라엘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그 모든 준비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앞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함으로 인해 하나님과 온전히 함께 살기를 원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사 절에서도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솔로몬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겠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침, 이 절기에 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겠다라고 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였기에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의 붙드시는 은혜 가운데 그 하나님 앞에 살기 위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다고 합니다. 성전 건축을 통해 이 솔로몬은 자신의 신앙과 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포로생활 돌아온 이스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척박한 환경이지만 이 그들이 나아가야 될 방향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성전 중심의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날도 이 우리가 처한 현실이, 또 이 나라가 처한 현실이, 또 우리 개인적인 현실이 척박할, 척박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바르게 지켜갈 수 있고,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 척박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듯이 지금 이 가나안 땅에서도, 이들이 정착한 땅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들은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두신 이 성전에서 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만나고 또 은혜를, 하나님께 은혜 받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은 이 성전 건축을 위해 이 두로왕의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지혜로운 일꾼을 보내달라고 하고, 그리고 이 성전을 짓고 또 왕궁을 짓는 데 필요한 자재를 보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이 합당한 비용을 내고 솔로몬이 구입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보면 정중히 부탁하는 것은 그 두로 왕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은 두로 왕 히람에게 이 성전을 건축하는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해 말하는데 십일 절에 보면 십일 절이, 죄송합니다. 십일 절이 아니라 오 절입니다. 내가 건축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솔로몬은 이 모든 신들보다 크신 하나님, 아무도, 또 육 절에서는 누가 능히 하나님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는 내가 누구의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다 라고 하면서 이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자신은 이 성전을 건축할 만한 이 자격이 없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시고 아무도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크신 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온 세상을 초월하신 분이시기에 이 성전 안에만 계실 수 없는 분이심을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이 솔로몬의 고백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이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또한 그렇지만 하나님이 너무나 크고 이 크시기에 이, 이 성전이 하나님을 용납할 수 없는 그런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아주시기를 이 간절히 원했기 때문입니다. 자, 십일 절부터는 이 솔로몬의 도움에 대한 두로왕 히람의 반응입니다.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후람은, 이 두로왕 후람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축복해 주시고 또 다윗과 다윗의 가문에 이 솔로몬의 아들을 주셔서 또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게 했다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로왕 히람이 보더라도 이 다윗 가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또 그래서 그의 아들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고 있음을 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보는 이 솔로몬의, 솔로몬이 누릴 은혜를, 은혜에 대한 세상의 반응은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은혜였음을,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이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그 복으로 성전을 건축하고 이런 가운데 이 두로왕 히람에게 복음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의 삶을 통해 건축해 갈 때 또 우리는 세상에 복음이 될 것입니다.
이 두로왕 히람은 십삼 절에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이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지혜로운 사람을 보내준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있어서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솔로몬도 하나님이 주신 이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구했던 것처럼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우리의 삶을 통해 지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솔로몬은 이 성전 건축 후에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이 많은 일꾼들을 일으켰는데 그들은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칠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고 팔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이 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일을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았다는 것을 보면 이, 이들이 주로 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이었음을 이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성전과 이 궁궐을 건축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역대기 상하 저자는 이 척박한 환경 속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것이니 다시 성전을 중심으로 믿음의 공동체를 잘 세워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복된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의 신앙에도 솔로몬과 같이 예배하고 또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지혜와 지식을 구하고 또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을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성전을 건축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신앙이 우리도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며 복되게 살아가는, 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주께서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알고 기억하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믿음 안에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우리들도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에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함으로 인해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동행하며 함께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을 성전이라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우리 가운데 잘 지어져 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